상표권은 등록을 받은 권리자가 독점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등록받은 분야에 대해서 독점해서 쓸 수가 있는데, 상표권자 외에도 계약이나 어떤 법적 요건에 의해서도 또 그 계약을 맺은 사람이 사용을 할 수도 있는데, 이것을 사용권이라고도 하고 영어로는 보통 라이센스라고 합니다. 그러면 라이센스의 종류와 그런 차이점들이 뭐가 있고 주의할 점이 뭐가 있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별TV의 윤형근 변리사입니다. 지식재산권 전문가로서 윤형근 변리사 이렇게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저에 대한 이력 같은 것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오늘 설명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우리가 이제 브랜드를 보호하는 건 상표죠. 상표는 이제 특허청에 등록을 해야지만 권리가 발생하는 산업재산권 중에 하나입니다. 산업재산권은 특허권, 실용신안권, 디자인권, 그리고 이제 오늘 설명드리려는 상표권이 있는데, 이 상표권은 등록을 해야지만 권리가 발생을 합니다. 상표 등록받을 때 이제 자신이 쓰려고 하는 분야를 지정하는데 이걸 상품 분류 또는 상품 분야가 있게 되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상표권자만이 쓸 수가 있지만 계약에 의해서 하거나 어떤 법적 요건이 되면 사용권이라고 해서 상표권자 외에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이 사용권에는 종류가 크게 두 가지가 있게 됩니다. 어떤 거냐면 전용 사용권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통상 사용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럼 얘네들의 차이점은 뭘까요? 우리 전용 사용권은 이름에서 좀 느껴지다시피 전용, 독점에서 쓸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원칙적으로 상표권자도 전용 사용권자 계약을 맺게 되면 전용 사용권자가 있는 한 상표권자도 상표를 사용하지 못합니다. 게다가 전용 사용권자 같은 경우에는 그 상표권자 대신 독점해서 쓸 수 있는 권리가 생겨나서 만약에 어떤 다른 사람이 그 상표 침해가 있거나 그러면 전용 사용권자도 침해 주장을 할 수 있습니다. 상표권자도 침해 주장을 할 수 있는데 전용 사용권자도 할 수 있게 됩니다. 아주 독점적이고 이제 물권적 권리라고 해서 아주 강력합니다. 근데 반대로 통상사용권의 경우에는 그냥 통상적인, 그 이름에서 좀 느껴지죠? 그냥 사용만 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그래서 전용 사용권과는 달리 누가 다른 사람이 침해했다고 해서 그걸 주장할 수는 없습니다. 상표권자한테 얘기를 한다거나 해서 이렇게 좀 대신해서 뭔가 침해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는 거지, 통상사용권자는 쓸 수만 있는 권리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통상사용권이나 전용사용권은 좀 보통은 계약에 의해서 상표권자와 계약을 맺은 사람이 쓸 수 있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계약을 잘 맺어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계약을 하게 되면 계약서를 작성하게 되죠. 원래 구두계약이나 어떤 요식행위 없이도 보통 이루어질 수도 있긴 하지만 항상 계약서가 있어도 분쟁이 생기는데 계약서의 내용이 불분명하면 항상 분쟁이 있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상표 사용권에 대한 어떤 계약을 맺을 땐 상표 사용의 기간, 사용 방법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꼭 계약서를 작성을 해야 됩니다. 제가 또 다른 동영상에서 상표권 사용권 설정 시 계약서의 중요한 내용들이 무엇인지, 그리고 계약서 작성 시 또 여러 가지 어떤 내용들을 넣어야 되는지 그런 것들도 별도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어쨌든 그런 내용 등이 들어간다는 거, 계약서를 잘 써야겠구나 이런 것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상표법상으로는 이제 법적으로 계약 말고도 쓸 수 있는 권리가 세 가지가 있긴 합니다. 그래서 선사용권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도 나중에 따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용권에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맨 처음에 설명드렸던 거는 전용 사용권과 통상사용권의 차이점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보통 계약을 맺으니까 계약서의 내용, 계약서를 잘 쓰자, 그런 것들이 내용인데, 이제 세 번째로 중요한 게 뭐냐면, 자, 변리사를 통해서 또 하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상표권에 대해서는 자, 계약을 맺으면 효력이 생겨나긴 합니다. 전용 사용권이든 통상사용권이든 계약을 맺으면 효력이 발생을 하는 거는 똑같습니다. 그럼 효력이 발생할 때 뭐가 문제냐 그러는데, 자, 이제 만약에 상표권자와 걔가 통상사용권 계약을 맺었습니다. 근데 이제 상표권자가 이 상표권을 다른 사람한테 이전을 해요. 아니면 갑자기 상표권을 다른 사람에게 전용 사용권 설정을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 부동산하고 비슷하거든요. 부동산 만약에 제가 임차인으로 들어갔는데 집주인이 집을 팔아버리고 딴 데로 가서요. 그러면 그 집을 새로 산 사람한테 내가 대항할 수 있으려면, 우리가 이제 부동산 같은 거 임차할 때 여러 가지 임차 계약 확인 뭐 그런 걸 한 다음에 계약서를 가지고 주민센터 가서 확정일자를 받고 하죠. 대항 요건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상표권에도 똑같이 그런 어떤 법적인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용 사용권이든 통상사용권이든 자, 계약만 맺으면 효력이 발생하지만, 항상 계약을 맺은 다음에 우리 특허청에 상표권이나 어떤 특허권, 디자인권이든 특허청에 등록이 돼야 되는데, 그 계약 같은 것들이 여러 가지 내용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등록원부에 등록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등록원부에서 관리가 되는데, 이 사용권 계약에 대한 내용을 등록원부에 등록을 해야지만 어떤 제3자한테 대항할 수 있는 권리가 생겨납니다. 상표권이 이전이 되든 전용 사용권이 뭐 설정이 되든 하여튼 등록 이후에 그런 게 있다면 그런 사람한테 나는 이걸 사용할 수 있는 권리가 있어 라고 권리 주장이 가는 거죠. 이걸 제3자 대항 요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가 필요하기 때문에 등록을 받아야 되고요. 이거에 등록에 관한 것들도 이제 서류가 좀 필요하고 내용 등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제가 별도로 또 다른 동영상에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거고요. 또 서류나 이런 것들 때문에 좀 변리사를 통해서 등록을 받는 게 필요합니다.
자, 오늘 설명드린 거는 상표권자 이외에 계약이나 법적 요건에 따라서 사용권자가 생겨날 수 있는데, 상표권자 말고도 사용할 수 있는, 상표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 사용권, 전용 사용권과 통상사용권의 차이점, 그 다음에 계약의 중요성, 그 다음에 등록의 중요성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뭐 이런 내용들은 다 여러분들 여러 가지 지식재산권과 관련해서 도움이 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해주시면 또 다른 컨텐츠 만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윤별TV의 윤형근 변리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